큐티클을, 이렇게 모발을 당겼을 때 큐티클이 많이 열리다 보니까 수분이 많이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드라이가 오래 가는 겁니다. 그래서 텐션을 준 것과 안 준 거의 차이는 아주 큽니다. 또한 파마를 할 때도 내가 큐, 장력에서 텐션을 주면 뭐예요? 큐티클이 열려있으니까 파마약이 잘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잘 들어가죠. 잘 들어가니까 파마가 더 잘 걸리는 거예요. 그 대신에 극손상 머리는 당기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파마할 때도요, 끝에 머리는 no tension이에요. 뿌리는요, 강텐션으로 해요. 드라이 할 때도 똑같아요. 뿌리 쪽은요, 열을 주고요. 열을 줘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면 다음에 고정. 무조건 고정. 그, 그 대신에 무조건 텐션을 항상 주신다면 무조건 고정이에요. 빼면 절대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항상 드라이하고 뺐어요, 안 뺐어요? 뺐죠? 빼면 안 돼요. 무조건 고정이에요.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뭐예요? 얘가 굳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고정이 될 때까지. 고정이 된 다음에 기다리신 다음에 끝에 머리 얘는 뭐예요? 한 번에. 얘 두 번 이상 하면 뭐예요? 다시 거칠어져요. 무조건 매직할 때도 똑같아요. 매직할 때도 한 번에 뽑아내면 어떻게 돼요? 아주 윤기나게 매직이 나오는데요. 매직을 두 번 잡으면 부시시해져요. 아이언 펌 할 때도 똑같아요. 아이언 펌 할 때도요, 처음에 한번 딱 잡아야 되는데 두 번 딱 걸잖아요. 컬 하나도 안 걸려요. 축 늘어져 버려요. 아이언 펌 할 때도요. 똑같습니다. 드라이 할 때도 똑같아요. 드라이 할 때도 한 번에 잡아주셔야지 두 번 잡아주면 머리 극손상돼요. 머리가 부시시해져요. 굉장히 건조해져요. 윤기 안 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뽑아주시는 작업. 끝에 모발은 두 번, 세 번 하지마. <laughs> 그동안 하잖아 지금. 그치? <laughs> 하지마. 한 번에 뽑아줘. 자, 각도. 각도는요, 어, 제가 처음에 이 드라이 강의를 하면서 이 구조 그래픽을 가지고 제가 빛을 보기 시작했고요. 이 구조 그래픽을 가지고 제가 커트도 제가 만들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이 구조를 가지고. 그쵸? 이 구조를 가지고 제가 커트도 지금 기법 이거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 지금 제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 원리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On base고요. Half base고요. Off base예요. On base가 뭐예요? 쭉 당겨서 백이십오 도나 삼십, 백삼십 도 정도로 앞으로 쭉 당겨서 로드가 요 안에 쏙 들어가면 뭐예요? 얘 on base예요. On base라고도 얘기하고요. In base라고도 얘기를 해요. 안에 들어갔다. 요 베이스 안에, 요게 요 베이스 안에 안에 다 들어갔다. 그래서 on base예요.
자, 구십 도로 쭉 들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구십 도로 들면 on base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아니에요. 백이십 도나 백삼십 도 앞으로 쭉 드셔야지 on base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구십 도로 딱 들어요. 구십 도로 들면은요, 뭐가 돼요? 반만 걸쳐요. 반만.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하프라고 그래요. 반. 절반이라는 뜻이죠? 반이에요. 하프예요. 그래서 반만 걸쳐요. 구십 도로 들면 반만 걸쳐요. 구십 도로 들면. 그래서 이게 하프 베이스고요. Off base는 뭐예요? 사십오 도 미만. 사십오 도 미만이면은요, 밖으로 다 도망가요. 얘는 뭐예요? Off죠? Off예요. Off에서 베이스 안에 벗어났어요. 그래서 얘는 on base는 베이스 안에 벗어난다고 해서 off base예요. 근데 이런 원리를 왜 알아야 되냐면, 자, 드라이 할 때 이, 이게 각도예요. 각도 할 때 on base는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의 각도를 들어줘야 돼요. 하프는요, 구십 도의 각도로 들어줘야 되고요. Off는요, 사십오 도 각도의 미만을 잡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각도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드라이를 하시면 가장 이상적인 드라이가 나와요. 왜 이 각도를 필요로 하냐? 왜 이 각도를 필요로 하냐? 자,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공식들은 다 뭐예요? 서양인들이 만든 공식들이에요. 그쵸? 동양 사람들이 유럽에 가서 유럽에 있는 두상과 유럽에 있는 얼굴형과 유럽에 있는 모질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동안 많은 교육기관들이 그렇게 해서 가지고 와서 그거를 베이직으로 만들어서 그걸로 우리는 공부를 했어요. 근데 제가 오래 공부를 하다 보니까 유럽 사람들과 유럽 사람들의 얼굴형과 동양 사람들의 얼굴형은 분명히 다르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 공식을 안 가르쳐줘요. 이걸 안 가르쳐줘요. 왜? 얼굴형이 다르거든. 얼굴형이 다른데 이걸 공식을, 이 공식을 써먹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이 공식을 써야 돼요. 왜요? 자, 여러분들 한번 돌, 이렇게 다 둘러보세요. 다 둘러보시면 얼굴형이 어떻게 돼 있어요? 다 둥글넓적하고 얼굴 크잖아요. 그쵸? 얼굴이 크, 크다고 자기 동양 사람도 얼굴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서양 사람들은 확, 확실히 현저하게 얼굴이 커요. 크면 어떻게 돼요? 작아 보여야 돼요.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나온 공식이에요. 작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나온 공식. 결론적으로 뭐냐면 서양 사람들은 긴 장방향의 얼굴형이 많고요. 동양 사람들은 둥글넓적한 얼굴형이 많아요. 가려야죠. 그쵸? 이, 이 머리들은 뭐예요? 얘는 볼륨이 살고 얘는 볼륨이 죽어야 돼요. 얘는 볼륨이 죽고요. 얘는 볼륨이 살아야 돼요. 그쵸? 자, 보세요. Top 부분이 볼륨이 살았죠? 사이드가 볼륨이 죽었어요. 그쵸?
사이드가 볼륨이 죽어야지만 top 부분이 살고 사이드는 볼륨이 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얼굴형이 예뻐 보인다는 얘기예요. 서양에는 반대예요. 옆에 볼륨이 살고 위에 머리가 죽어야 돼요. 단발을 이렇게 봤을 때 봐요. 예쁘죠? 안 예뻐요. 얼굴 더 커 보여요. 그쵸? 근데 얘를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얼굴 작아 보이잖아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사이드에 있는 페이스 가이드라인을 off base를 잡아서 드라이를 해놓으면 뭐예요? 얼굴이 훨씬 더 예쁘고 얼굴이 작아 보여요. 얼굴이 커 보이는 게 아니고. 예전에 제가 청담동에서 한참 손님들이 항상 얘기한 게 있던 거 있었어요. 뭘 얘기를 했냐면요. 내추럴하게 해달라요. 도대체 내추럴이 뭐야? 답이 없어. 손님은 내추럴해요. 손님한테 물어봐요. 손님 내추럴이 뭐예요? 본인도 얘기를 못해. 본인도 뭐 얘기를 못하는데 내추럴하게 해달래. 내가 이제 답 안 가르쳐줬으니까 내추럴이 뭐야? 어? 뭐야? 자연스럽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뭐냐고. 봐봐. 손님이 말귀를 못 알아. 디자이너가 말귀를 못 알아듣잖아. 맞아, 맞아요. 제 말이 맞죠? 디자이너가 말귀를 못 알아듣잖아. 고객이 내추럴을 해달라는데 왜 내추럴을 못하게 해주냐고. 근데 제가 답을 찾았어요. 그 답이 뭔지 알아요? 답이 뭘까? 얼굴 작게 만드는 거. 내추럴은요, 이만큼 대가자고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 얼굴을 작게 만드는 게 대, 얼굴을 작게 만드는 게 내추럴함이었었어요. 그게 자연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서 고객님들 머리 하는 거 보니까 미용실에서 드라이 해놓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유, 무슨 예식장을 보내요? 나 예식장 아무나 안 가. 그럼 집에 가서 머리 감아요. 그리고 어디만 드라이해? 여기만 드라이해. 여기는 안 해. 드라이를 안 해. 여기만 드라이해서 볼륨 살려놔. 여기는 드라이 하나도 안 해놔. 아, 근데 그게 내추럴함이었던 거야. 그 공식이야. 그 공식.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사이드에 있는 부분은 머리를 죽여야 돼요. 살리면 안 돼요. 그동안 우리는 뭐 어떻게 배웠어요? 다 살리라고, 빵빵하게 다 살리라고. 그게 내추럴함인 줄 알았어 우리는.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 고객이 원하는 내추럴함은 머리를 죽이는 거였었어요. 그 대신에 뭐예요? 두상 곡면에 구십 도는 맞춰줘라. 두상 곡면에 구십 도를 맞춰준 뭐예요? 두상을 죽이는 거예요. 살리는 게 아니고. 어디만 살려줘라? top 부분에 있는 골든 포인트 있는 부분만 살려줘라. 그쵸? 이것만 살려줬을 때 드라이는 오래 간다. 자, 그러면 이것만 있냐? 아니에요. 뭐가 또 따라야 되냐면, 아니 모발과 얼굴형과 모질이 다 다른데 어떻게 다 이걸 어떻게 잡을 것이니? 저 on base, on base zone이 어디예요? On base zone 어디까지 하면 될까? 알아요?
오, off zone, off zone 어디까지 할 거야? 알아? 모르죠? 모르잖아. 어떻게 갈 거냐? 우리 그거 알아요? 알아?
어, crest
Crest 부분이 어디까지인데?
여기 여기.
Crest는 여기잖아. Crest는 두상공간의 가장 넓은 지역이기 때문에 거기서 crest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죠. Off zone은 crest zone하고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그쵸? 잘 보세요. Crest는 여기야. 그쵸? 근데 off zone하고 half zone하고 off zone 아니 on zone하고 on base zone하고 half zone하고 off zone하고 crest하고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관련이 없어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쵸? 근데 잘 보세요. 얘 대각이에요. 대각이죠? 맞아, 안 맞아? Crest는요, 사각의 개념이에요. 대각은요, 라운드의 개념이에요. 얘는요, 사각의 개념이에요. 얘는요, 라운드의 개념이에요. 사각은요, 서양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왜? 사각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사각을 만들어야지 예쁘거든요, 서양 사람들은. 서양의 커트는 사각을 만들어야지 예뻐요. 왜? 작거든. 얼굴형이 작, 사각을 만들어도 예쁘거든요. 서양인이 가장 미인 누구예요? 데미 무어잖아요. 옛날에 박형님 그랬잖아요. 프랑스 가면 최고의 미인이라고. 얼굴형이 사각형이라서. 왜? 왜 이뻐요? 자기들이 얼굴이 작고 주먹만 하고 달걀형이 많거든요. 상만내기 예쁘거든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뭐예요? 다 사각형이야. 동양 사람들은. 그러다 보니까 라운드도 예쁘고 계란형이 예쁜 거예요. 동양 사람 얼굴 작고 계란형이 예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서양 사람들은 사각형이 예쁜 거고요. 동양 사람들은 라운드가 예쁜 거예요. 이제 그 이유를 아시겠죠? 근데 우리는 뭐 어디서 배웠어? 이 기술이 다 서양에서 넘어왔잖아요. 서양에서 넘어오다 보니까 모든 기술이 다 사각형의 기준에서 맞춰서 커트를 진행을 해요. 모든 디자인이. 근데 우리 동양은요, 얼굴형이 사각형이고 돌궁 넓적한 얼굴형이 많기 때문에 라운드의 개념으로 커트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뭐예요? 드라이도 똑같이 라운드의 개념으로 드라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Crest라는 개념보다는 diagonal이라는 개념이 우리는 더 잘 맞아요. Diagonal을 해야지 라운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공간이 도대체 다시 물어볼게요. On base zone이 어디까지 하면 좋을까? On base zone이 참 어렵죠? 미용이 이렇게 어려워요. 그쵸? 그래서 속 시원하게 제가 답을 드릴게요. 자, 모질에 따라 달라요. 얼굴 크기에 따라 달라요. 자, 얼큰이. 아유, 죄송해요. 얼큰이. 자큰이. 그냥 자큰이 할게요. 어? 그리고 모발이 굵은 사람. 모발이 굵은 사람. 어? 모발이 가는 사람. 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진단 말이에요. 자, 얼굴이 커요. 얼굴이 큰데, 얼굴이 크면 볼륨이 많이 살아야 되겠어요? 적어야 되겠어요? 적어야 되겠죠. 얼굴이 큰데 볼륨이 많이 살면 어떻게 돼? 얼굴이 더 커 보이잖아. 그러면은 off base가 넓어져야겠어요? On base가 넓어져야 되겠어요? 당연히 off가 넓어져야겠죠. 그쵸?
On base가 작아져야겠죠. 얼굴이 큰 사람들은. 맞아, 맞아요. 그쵸? 자, 얼굴이 작아요. 작은 사람이야. 작은 사람인데 얼굴이 좀 볼륨 좀 살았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돼요? 어디가 넓어야 되겠어요? 어? On base가 넓어져야겠죠. 그럼 반대로 가야죠. 그쵸? On base가 넓어져야겠죠. 얘가. 얘가 넓어져야겠죠. 그럼 여기서 on base가 넓어져야지. 그쵸? 자, 모발이 굵은 사람 안 적어도 돼요. 다 있어요. 거기 지금 제가 보내준 자료에. 응? 이제 프린트 해갖고 오시면 더 좋아요. 자, 모발이 굵은 사람, 모발이 굵은 사람은 모발이 숱도 많고 굵은 사람인데, 모발이 숱, 굵은 사람들 거의 대체로 숱도 많죠? 그 사람들인데 모발 볼륨을 많이 살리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죠. 얼굴이 어, 그렇지 않아도 얼굴이 커져 죽겠는데 더 살려봐. 미치지. 누가 말하면 미친놈 산발이지. 그쵸? 그렇게 되잖아요. 바꿔야죠. 어떻게 바꿔요?
부지런히 많아요.
Off zone이 많고 하프가 저, 아니 그 on base가 적어야 되잖아요. 그죠? 모발이 작은 사람들은 어때요? 모발이 가늘고 힘없는 사람들은 어때요?
많아요.
On base가 많아야겠죠. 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모질에 따라서 얼굴형에 따라서 가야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얼굴이 크면서 모발이 작은 사람들. 그쵸? 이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얼굴이 크면서 모발이 숱이 많은 사람도 있겠죠. 그럼 이 사람들은 훨씬 더 off가 더 넓어지고 on base는 더 좁아져야 되겠죠. 파마 말 때도 똑같아요. 파마 말 때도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드라이 파마 할 때도 똑같아요. 드라이 파마 할 때도 똑같이 이 원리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커트할 때도 똑같아요. 커트할 때도 똑같이 얼굴이 큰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층을 많이 내주면 돼요. 얼굴이 모발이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돼요? 층을 적게 내주면 돼요. 얼굴이 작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처음부터 층을 적게 내주면 모발이 얼굴이 커 보일 거 아니에요. 그쵸? 모발이 굵은 사람들은 어때요? 처음부터 층을 많이 내줘요. 그럼 모발이 가벼워질 거 아니야. 그쵸? 얼굴이 머리숱이 없는 사람, 적은 사람들은 어때요? 가늘고 숱이 없는 사람들은 층을 적게 내줘요. 그래야지 볼륨이 살 거 아니야. 이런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진행하는 거예요. 미용은요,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우리는 그, 근데 어떻게 돼 있어요? 다 따로따로 배웠어요, 그냥. 그러니까 맨날 멘붕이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맨날 멘붕이에요. 자, 그러면 드라이를 할 때 순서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모든 디자인은 다 베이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쵸? 짧은 머리를 해서 뿌리 교정하는 거를 제가 이제 들어갈 거예요. 두상이 자, 이렇게 했죠? 얘 뭐예요? 대각이에요. 얘도 대각이에요. 그쵸? 얘도 똑같이 예, 대각이에요, 수평이에요? 수평이에요? 내가 볼 때는 대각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 어? 수평은 요게 수평이겠지. 그쵸? 자, 요 차이가 있어요. 두상이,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요, 이, 수, 이 concave가요, 경사가 심해요. 깊은 concave가 나오고요. 두상이 산 사람들은요, 완만한 concave가 나와요. 아니, convex가 나와요. 결론적으로는 뭐냐? 자, 드라이 할 때 첫 번째 드라이 할 때 요 상, 요 상태 베이스에서 이렇게 상태에서 horizontal로 들어가요. horizontal로 들어가서 진행이 돼요. 근데 우리가 parting을 할 때 양쪽에 사이드 parting을 할 때가 중요해요. 양쪽에 사이드 parting을 할 때 우리가 수평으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얼굴이 뒤에서 봤을 때 얼굴이 머리가 다 커 보여요. 백 볼륨이 다 죽어 보여요. 양쪽에 살기 때문에 수평으로 parting을 수평으로 탄 사람들은 양쪽이 다 살아요. 그래서 가운데가 죽어 있어요. 근데 드라이를 해서 가운데를 사는 게 주 목적 아닌가요? 양쪽의 사이드는 죽고 가운데 사는 게 주 목적이에요. 그죠? 근데 수평으로 탄 사람들은 양쪽에 살고 가운데가 죽어요. 수평 parting을 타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parting이 아주 중요합니다. 커트할 때도 parting이 중요하지만 드라이할 때도 parting이 되게 중요해요. 파마할 때도 parting이 중요해요. 그래서 수평을 탄 사람들은 사각형의 얼굴이 커 보이는 드라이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